네, 안녕하세요. 캠핑바흐입니다. 요번에 이제 소개시킬 차는 그 르노마스터 15인승 버스로 제작한 건데요. 그 전에 이제 저희가 한참 이 차를 뭐 한 35대, 40대 가량 저희가 판매를 했었는데, 이제 한 대 남은 거 저희가 이번에 새로 제작을 해갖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차는 이제 뭐 버스 원형 그대로 있는 거고, 뭐 그 전서부터 말씀드렸지만 외부에 타공된 거는 전혀 없습니다. 이 차는 여기 이제 4채널이 기본으로 장착이 현재 되어 있고요. 쭉 보시면은 뒤에 이제 후방 4채널 이제 카메라고, 여기는 이제 이 차는 그 내비게이션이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후방 카메라가 이제 달려 있습니다. 뭐 뒤에 모습은 거의 비슷하겠죠. 예, 트렁크 공간이고, 이게 이제 모기장하고 암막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저희가 리무진 스트리밍을 해놨는데, 이 차는 이제 안에 들어가서 보시겠지만은 전체가 다 리무진 시트로 돼 있고 방진방음이 돼 있어서 단열이 다 돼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. 차량 안에를 한번 보실까요? 냉장고를 157리터짜리를 여기다 넣어놨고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샤워실인데, 이 샤워실의 뭐 공간이 사실 와서 보시면은 굉장히 큽니다. 이 공간이. 여기 이제 등 달려 있고 백스팬 들어가 있고, 여기는 이제 저희가 그 뭐 차광막을 하나 해놨으니까 해시고, 이렇게 바깥에는 블랙, 안에는 화이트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샤워기도 이제 다 달려 있고요. 이 천장하고 차 앞에 문, 여기 옆에 면, 바닥 뭐 할 거 없이 다 리무진 스트리밍을 이렇게 해 놓은 거고, 전체 단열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방진 방음 패드까지 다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이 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두들겨 보시면은 텅텅텅텅 거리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는 뭐 여기 지금 운전석 좌우, 운전석 천장 전체 벽면까지 다 이게 되어 있는 겁니다. 물론 저 뒤에도 도어 있는데도 다 되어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싱크대가 이렇게 저희가 이제 설치를 해놨고, 여기는 여기다가 확장을 할 수도 있고, 뭐 그 옆으로 해서 좀 더 늘려서 이제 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요걸로 이제 요거를 해서 이렇게 해둘 수도 있고요. 예, 요거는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원하는 대로 저희가 이제 맞춰서 해줄 수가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여기는 저희가 이제 식탁을 이렇게 넣어놨는데, 이렇게 한 분, 두 분, 세 분 뭐 이렇게 해갖고 요걸 이제 식탁으로 사용하시는데, 저희는 이제 이렇게 고정 베드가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내렸다 올렸다 굳이 하시지 않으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건 이제 고정이 되어 있는 건 아니니까 이거 바깥으로 약간 틸팅도 되고 이렇게 고정도 될 수 있게끔 저희가 해 놓은 겁니다. 이 차는 이제 저희가 옛날에도 보면은 이제 이 원래 있는 차 원형은 저희가 건들질 않았어요. 그래서 요거를 다 이제 리무진 시트로 해서 트리밍 해 놓은 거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에어컨 바람들이 다 이렇게 각기 나오고 뭐 조명들도 다 이렇게 살려놓은 차들입니다. 그러니까는 요건 그대로 앞에서 이제 뒤에 스위치를 켜 놓으면은 이 뒤에까지 거의 냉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에어컨을 안 달았는데, 에어컨은 저희가 이 차는 부착이 돼서 나갑니다. 근데 저희가 이제 그 에어컨을 이게 이제 좀 <laughs> 실내가 얕은데 그걸 개조를 해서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덜 됐는데, 여기는 에어컨이 이제 캐리어 에어컨 6평짜리가 부착되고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요거는 이제 모기장이죠. 여기 이제 블라인드. 요걸 결합을 하면은 위아래로 다 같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, 요게 이게 락이 있어 갖고 딱 걸리면은 이게 잘 안 내려오게끔, 이게 보통은 이제 망이 걸리면은 차량을 운행하시다 보면 이게 줄줄줄줄 내려오는 경우가 있는데, 이제 그런 거를 좀 방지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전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뭐 원하는 부분 저희가 지금 다 뽑아 놓지는 않았는데 원하는 부분에 원하는 대로 저희가 설치를 할 예정이고요. 이 차 이제 그 스펙을 좀 말씀드릴게요. 이 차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인산철이 600A가 들어가 있고요. 인버터가 3kW, 태양광이 400W가 올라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난방이 원래 이 버스에 달려있는 15승 버스에 달려있는 베바스토 그걸로 해서 난방이 돌아가고 있습니다. 청수는 150리터고 오수는 75리터입니다. 이것도 맥스팩 들어가 있고 한전 충전, 주행 충전, 냉장고가 157리터, 전자레인지, 싱크대, 그 다음에 그 안에 되어 있는 샤워실, 그 다음에 이제 뭐 고정으로 이렇게 식사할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간접 조명까지 저희가 이게 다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뒤에 이제 방충망 블라인드도 이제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. 여기 에어컨이 지금 안 들어가 있는데 에어컨 캐리어 6평짜리 기본으로 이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4채널 들어가 있고 차량 자체에 내비게이션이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전자 브레이크 시스템이 요거는 사이드가 아니라 이제 저희가 별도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혹시 이제 뭐 이건 기본 3인승으로 되어 있는데 이 두 분만 나이신다 그러면 의자 두 분 이렇게 하시면은 중간에 이제 왔다 갔다 하시려 그러면 워크스를 하시려면 이게 사실 사이드가 좀 이 간섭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전자식으로 바꿔놨어요.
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전체 리무진, 그 다음에 이게 방진 방음 패드 전체가 다 되어 있는 겁니다. 운전석에 보시면 이게 스틱이잖아요. 그래서 세미 오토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차는 거의 풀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차의 판매 금액은 부가세 포함해서 7천만 원에 팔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고 문의사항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 전화번호는 010-5223-2338이고요. 이 차는 이제 전시를 저희가 그동안은 이제 구리 공장에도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, 저희 서울 본사가 있어요. 그래서 서울시 강북구 도봉로 97 캠핑바흐로 오시면은 이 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